새로운 부자의 탄생, 넷마블 sevenpoker 시작했습니다.
풀, 풀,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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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 콜,
풀,
세게 가는데 206억 die.
Die, die, 올인, 콜,
어쨌든 다음에 체크해도 되지, 약하면.
콜,
줄 대 줄 대결. 아, 끝발에서 밀렸어. 콜 잘 받았네요. Raise 안 감고. 다이하긴 그렇잖아. 줄 잡고. 엄청난 돈도 아닌데. K 버려, K 버려, K 버려, K 버려. 모양 가져가고 K 내세워. 모양 깨졌고요. 4완.
빙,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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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
좋은 펜 아니네. 좋은 펜은.
빙.
나도 콜만.
Die,
풀,
어이, 그러지마.
콜, 콜, 콜,
6억 놀래잖니?
Die, 빙, die,
카투. 어머. 나이.
풀,
콜,
오씨, 꼬신 거였어. 삥. 꼬셔 먹으려고. 얘 트리플이니까 그냥 과감히 물었지. 하프 치고. 콜만 안 해, 또. 트리플이니까 트리플이었고 얘 플러시였는데 어떻게 그냥 콜만 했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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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y? 뭐 버려? 버리자마자 들어오네. 자, 액면 훌륭하죠?
빙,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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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
크루버, 크루버, 크루버. 8 원페어도 있고요. 어우, 좋아.
빙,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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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
에, 이러면 안 떴다는 거 알잖아. 나 이번엔 뻥카 들어가야 돼.
빙,
뻥카 들어가야 돼.
콜, Die,
풀,
얘가 꺾어줘야 되는데 안 꺾을 것 같아.
die, die,
풀,
어머? 아씨, 나 이거 한 번 더 해? 아우, 쪽팔려.
Die,
아, 나 쪽팔려. 담력 싸움에서 졌잖아. 한 번 더 쳐볼걸. 아, 뭐가 있어, 있기는. 예, 저렇게 치긴 힘들고. 내가 안 떴는데 떴으면 뭐 가봤지. 떴어도 그냥 받았을 것 같아요. 어우, 나 후달렸어. 침이 뚝 떨어졌잖아.
풀, 풀,
하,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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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ie,
풀이다, 이 자식들아. 탑.
하, die, die, 콜,
어머. 죽어, 제발. 나 아무것도 없는데.
빙,
삥 꼬시는 걸로. 콜이지 뭐. 나 삥 치면 안 됐지, 이거는.
콜,
어머! <laughs> 웬일이니. 그걸 콜 받고 앉았어. 어머, 케이탑으로. 너 고맙지. <laughs> 애들 놀래 잡혔어. 여기 지금 다 눈 커졌어. 똥 왕왕왕왕 또용. 아, 배 아파. 아, 웃겨. 어떻게 그러지? 아, 나 진짜 안 웃겨. 안 웃겨? 웃겨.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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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
풀 때려. 아, 나 이런 경우도 있네.
아, 나 웃겨 진짜.
폴, 폴, die.
어떻게 그러지?
폴.
나 왜 가고 했네. 웃다가 보니까 Die.
Die. Die, die.
어떻게 그러지? <laughs> 어떻게 그러냐. K탑 가고 콜. <laughs> 아, 삥 잘 쳤네. 아, 합쳤으면 좋았을 거 아니에요. 사 버려. 패 봐라, 패 봐라. 음?
빙, 폴.
우야노 다이지.
하, 폴, 폴, 폴. 빙, 폴, 폴.
풀.
Die, 폴, 폴. 빙, 폴, Die, die.
풀.
잘해야지. 고민된다. 붙일까? 붙이자, 붙이자, 붙여야지. 하나 더 스페이드.
풀. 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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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 폴, 폴.
카트 또는 템봉. 자, 포플이에요. 하프.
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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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폴.
다이아르든 어머머머, 나 하프 쳐놓은 게 있어.
빙, die. 콜, 합.
합. 죽어.
Die. 콜, 콜.
죽어. 야, 이 자식아. 집인데 죽겠니? 아투도 그랬고, 나 얼마 이런 거야. 너무 이렇다. 자, 정신 차리겠습니다. 정신 차리고 할게요. 자, 너무 정신 없었어. 잘할 테다. 잘할 테다. Good. 4! 2, 3, 4, 5, 6 가자.
빙, 폴,
풀.
하.
어머.
폴, 폴, 폴.
풀보다 왜 하프가 더 센 느낌을 확 주지?
폴, 빙, 폴,
합.
폴, 폴, 폴.
비싸지도 않아. 애들이 딸려오잖아. 끌려오잖아. 히든에 뜨지마. 난 합 칠 거야.
Die, die. 합.
오케이.
콜.
잘 쳤어. 아, 콜 받니?
콜.
먹어. 용서하지 않을 테. 아, 진짜 나 진짜 진짜 나 진짜 나 진짜 지금 이성 잃었어. 나 지금 삼성 갈 거야. 이성 말고.
빙, 폴.
아, 이거 별로다 진짜.
폴, 폴.
이거 갈 필요 없어. 개패. 아, die.
빙, 폴, die.
풀.
자, 정신 똑바로 차릴게요.
폴, 폴, 폴.
이거 뭐 아무리 게임이라도 정성을 다해서 정성을 다하는 국민의 도박 sevenpoker 넷마블포커.
빙, die. Die. 폴.
나 진짜 잘할 테.
모양 맞춰. 아씨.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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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
마투. 풀. 예, 모양 봐요.
콜, 콜, 콜.
자, 아, 삥 꼬시듯이.
Die.
어머, 플라워.
Die. 콜.
JQK 요거 별론데 91억이야. 콜. 얘 도와주려고. 얘는 별거 없는 거 알았어요. 뭐 저 마운틴이라 우겨본 거 같았고, 뭐 이렇게 JQ 많이 빠졌는데.
하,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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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 하, 콜.
아이, 다이야, 이거 뭘 보니, 그걸 뭐 할 게 있다고, 뭐가 있는디, 응? 무엇이 중헌디? 무엇이 중헌디?
콜.
무엇이 중하다냐?
Die. 빙.
자, 723억. 번호도 외우기 쉽네요. 723. 지리산으로 외울게요. 지리산. 자, 지리산으로 시작했어요. 723. 밟고 올라가. 1위가 되고 말테야. 8, 90자.
Die.
쿵까지 오면 되는데.
풀, 풀,
쿵이 두 개나 빠졌네.
콜.
그럼 7. 7 따라.
콜.
아씨, 콜 받으면 안 되지.
Die. 콜, 콜. 빙.
죽고 죽고. 어머?
Die.
아, 얘 스트레이트 이상인가 본데. 나 고민하는 척 좀 해주다가 콜만.
콜.
아, 고민하는 척이 아니라 죽었어야 되지 않니? 너 정신 차린다는 소리는 무슨 소리였어? 점심 차린다는 거야? 정신 차린다는 거야? 다시 얘기해봐. 점심. 점심이었던 걸로. 자, 8, 9, 10, 계속해서, 계속해서. 아, 고민이야, 고민이야, 고민이야. 이렇게 가자. 붙여. 최대한 붙여.
풀, 콜, 풀, 콜, 콜.
10 들어오면 되는데 10이 2개, 3개 다 빠졌잖아.
콜.
그 하나가 나한테 딱 오겠냐고. 콜.
콜.
<laughs> 삥이면 하프 치지 마, 너.
콜.
하프 치지 마. 아이씨.
콜.
230억이야. 안 돼.
Die.
다이. 아, 여기서부터 차근차근 올라갈 거야. 자, 지리산 723, 723억에서 다 떨고 지금 160억 가지고 버텨보고 있다.
콜.
아, 코 파야 되겠다. 그리고 럭키 휠이 있으니까 다섯 판에 한 번씩 10억이라도 주니까 모아 모아 모아서 보태볼 테. 에이스 못 버리갔어. 오, 좋아. 6봉.
풀, 콜, 풀, die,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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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 풀, die, 콜, 콜, 빙,
눈을 뗄 수가 없다. 올인 들어가.
올인, die,
다 했어. 됐어. 이겼어.
die,
오케이. 아, 올라섭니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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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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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 누를 뻔했어. 이거 내놔. 어우, 잘못 누를 뻔했어. 오, 들어와라. 오. 어머, 집이야.
풀, 하, 콜, 콜, 콜,
아니, 풀 눌러줘. 너도 풀, 다 풀 들어왔네. 앵간해서 집 가지고, 음?
풀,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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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
풀. 응? 이제 칠봉 뜬 줄 알지, 얘들은 칠봉. 난 떴지롱 메이드지. 올인.
올인, 콜, die, die,
죽어라. 안 죽어야 돼. 들어와. 인누아 얼마야? 700, 1000억으로 다시 올라왔어. 100억에서 1000억으로 다시 올라왔다. 주읒. 자, 723억에서 흑자 났습니다. 이건 뭐 사실은 이제 패가 좋았던 거지 뭐 내가 잘한 건 아니라고. 예, 겸손 너스레 살살살살 떨어보면서.
Die, 풀,
3, 4, 6 번호 좋네. 5까지 꽂혀라.
콜, 콜, 콜,
주무시는군요. 기절했나 아까? 놀랬어? 6, 7, 8 3, 4, 5, 6, 7.
하,
오케이. 모양 좋아요. 어머, 하프야? 나도 하프.
하, die, 콜, 풀,
백줄인가? 백줄이네. 난 다이 깎게요.
die, 콜,
백줄 메이드.
빙, 콜,
아, 아봉이었구나. 나 뭐 없었지 뭐. 이거 안 떴잖아. 떴어도 난 백줄인 줄 알고 겸손히 다이를 외쳐주려고 했었어. 아, 아이스 버려. 에이스 버려. 모양을 가져갈게. 자, 에이스 버렸죠 여기.
풀, 콜, 콜, 하, 하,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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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
합, 둘,
빙, 콜, die,
다이아 4장이에요. 다이아가 예. 이렇게 하는데 콜만.
콜, 하,
아이, 싸게 가자. 싸게.
콜만해, 콜만해. 죽든가.
Die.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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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8억은 갈 수 있죠. 어머, 안 떴잖아.
빙.
Die, die, die.
Die. 콜.
따당 없었니? 이봉이고 카 원페어로 뻥카를 시도했다가 출혈이 좀 컸어. 어? 다시 밑으로 내려왔잖아. 코파기 해야지, 코파기. 좋은 거 올 때까지 버티기.
하. 풀.
7 들어오면 돼. 7. 7 하나도 없어 아직까지는.
콜.
7 따라.
풀.
카 원이니까 한번 쳐주는 거예요.
Die. 콜. Die. Die.
다 죽였어. 오케이, 풀.
풀. Die.
카투면 괜찮아. 카투 high two pair죠. 예, 그 정도 괜찮아. <coughs> 고액방이다 보니까 조금 간장이 후덜후덜해요. 어떡할까, 어떡할까, 어떡할까. 버려. Mountain 향해서 가자. Search for the mountain. 자, 6, 7. 개패인데.
콜.
콜만.
콜.
여기 있으니까 high two pair.
콜. 콜.
One pair라도 꽂혀. 그렇지?
빙.
싸게 가자, 싸게.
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콜.
싸게 가자, 싸게.
Die.
싸게.
콜.
오케이, 오케이. 싸다, 싸. 어허.
빙. Die.
풀.
콜. 콜.
아, 나 풀 칠라 그랬어. 뻥카 한번 칠라 그랬지. 얘 죽지, 그러면. 뻥카 치면. 요 정도 죽지. 한번 쳐볼래. 비싸지 않았잖아. 모양으로 가. 에이스 꺼내놓고. 아니, 에이스 꺼낼 게 아니었는데. 떠버리면 애들이 세 보이면 안 좋다고. 어머, 그럴 걱정할 필요가 없어졌어.
풀. 콜. 하. 콜.
별론데. 아, 7억은 돈 아니야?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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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어머, 모양이 아름답잖아. 근데 하나, 둘, 셋.
콜. 풀. 콜.
얘가 세네. 안 죽을 기상이야.
Die.
죽어줘.
하. Die.
얘도 세네. 이런 느낌.
풀. Die.
세잖아.
콜. 책.
책밖에 못 치죠.
콜.
올인했으니까. 집과 플러시. 아, 이때 플러시 걸린 건 뼈가 아프죠. 3에다가 아이씨, 3, 4, 7은 8은 어차피 닿지 않으니까 카로가.
풀.
아이씨, 콜만.
콜. 하. 콜.
<clears throat>
콜. 콜. 콜.
5억까진 가보자.
풀.
4, 4 하나, 둘. 두 개 빠졌지.
콜.
콜만, 콜만 가.
콜. Die. Die. 풀.
안 떴잖아. Die.
Die.
안 뜨면 죽으면 되지.
Die.
야, 723억에서 1000억을 넘었다가 다시 밀려 밀려 내려왔네요.
하, 콜, Die, 풀, 풀,
Die. 곱하기. 좋은 거 나올 때 왕관이 걸릴 때까지 콜을 파는 거야 그냥.
빙, die,
이렇게 파는 거야.
콜, 콜, 빙, 풀, die, 콜,
다이아로 가, 씨.
빙,
어머, 4, 5, 6, 7이었는데.
콜, 풀,
다이아 깨졌네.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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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
세 개나 나와있어.
Die,
<coughs> 아니잖아. 나도 die.
Die, 하, 콜, 풀, 콜, 콜, die, 풀, Die,
<coughs> 아유, 아유. 어머, 7, 8, 9, 10J. 나 약 올려?
풀,
하, 참 버리니까 7, 8, 9, 10J 스트레이트였는데, 이어?
콜,
왜 가니, 근데? 응? 왜가 원페어 7, 8, 9, 10. 풀 한번 뻥카. 하프, 하프, 하프. 풀은 세다.
Die, 콜, 하, die,
자, 떴다고 믿어줘. 7, 8, 9, 10, 10, 12.
콜, 콜,
아, 너무 고민한 팀 막 냈잖아. 에이씨, 풀.
풀, Die,
몰라.
Die,
떠서 친 거지. 내가 이게 뻥카로 했으면 진짜 박수 받을 건데 떠서 친 거야. 야. 아, 에이씨, 내가 참. 어머, 모양을 쓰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뜨네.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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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 콜,
아카, 투페어. 애들 히든까지 못 들어오게 할 거야.
풀, 콜,
또 한번 풀.
풀, Die, 콜, die,
못 들어오게, 이놈 못 들어오게. 또 들어왔나?
빙, die,
<laughs> 집 뜬 줄 아는 거지, 쟤는. 내가 삥으로 꼬시는 것 같아요. 풀풀 친 다음에 삥 치면 들어오게 하겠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들어와! 들어와! 이렇게 꼬시는 줄 알고 죽어준 듯한 느낌적인 느낌. 자, 8. 지나가는 도그나 줘버려.
7, 8, 9, 10, 11.
하, 하, 콜.
가야 되나?
콜, 콜, 콜.
6원.
빙, 콜, 콜, 하, 콜, 콜,
삥. 콜해. 콜만 해. 싸다. 11억 돈이야?
콜, 콜,
엥, 엥, 카투.
합,
합 정도만, 합정도. 합정동.
다이,
합정동.
다이, 콜,
<laughs> 짜투, 짜투리잖아. 짜투는 짜투리잖아. 1400, 두 배. 지금 거의 두 배예요. 723에서 거의 두 배랬잖아. 거의 정확히 두 배 말고 거의 두 배. 자, 이렇게 저렇게 저렇게 해서 그렇게 해갖고 이렇게 하는데 저렇게 해서 이걸 이렇게 하자. 카! 9, 풀.
풀, 콜, 콜, 하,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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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다이, 콜, 다이,
카투야, 카투. 풀. 그래?
콜,
봉이냐, 너?
합, 다이, 콜,
콜만. 인누아, 인누아, 누가 ten 원페어로 그러댔어. 내가 그렇게 가르쳤니? 그렇게 하랬죠? 한 적 있죠? 1억이야, 2억이야, 3억이야. 자꾸 1억이야, 2억이야, 3억이야. 너 나한테 1억이야? 안 웃기면 그만하는 센스. 자, 이렇게 해서 4, 5, 6, 7 좋아요. 8로 연결해볼까?
풀, 하, 콜,
3이라도 줘. 3, 4, 5, 6, 7. 풀.
풀,
자,
다이, 콜,
8이 없죠.
콜, 콜,
3은 많이 빠져있고요. 어머, 줄 됐어.
빙, 풀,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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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
풀이다. 콜만 한 건 이제 히든 받아보겠다는 얘기죠. 얘들은 이제 안 떴고 얘는 안 떴어요.
풀, 다이, 다이, 다이.
네, 그렇죠. 2천억 돌파!